4장 13절부터 에베소서 4장 13절부터 16절까지 봅니다. 13절에서 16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으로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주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laughs> 오늘 새벽에 우리가 묵상해야 될 주제는 어린 아이들이 이렇게 성장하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도 제자리 머물르면 안 된다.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고 자라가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함께 좀 묵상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그 손자, 손녀를 돌볼 때가 있습니다. 아이들이 좀 급하면 우리 집에 갖다 맡기는데 세상에 이 아이들이요, 아이들의 특성 같은데 조금도 가만히 있지 않아요. 그 제 마음 같으면은 좀 조용히 하고 있고 좀 가만히 있으면 저희들도 쉬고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좀 가만히 있으라고. 그런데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저한테요. 집사람이. 애들이 가만히 있으면은 병난 거라고. 생각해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움직이는 거예요. 이렇게 막 움직이면서 그 애들이 어느 순간 보니까 조금 조금씩 성장을 이렇게 하고 또 말도 잘하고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사람도 시간이 되고 때가 되면은 이렇게 성장을 이렇게 합니다. 신앙도 똑같아요. 제자리에 머물르면 안 되고 자꾸 우리 신앙이 성숙되고 또 성장하고 또 성숙되고 성장하고 이런 것을 계속 되풀이해 나가야지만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런 상황을 바울은 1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제가 다시 한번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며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어린아이의, 우리 처음에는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으로 우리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신앙의 단계를 세 단계로 얘기해요. 젖으로 먹는 단계. 그러니까 우리가 젖으로 먹는 어린아이처럼 초신자 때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식물을 먹는 단계, 밥 먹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다음에는 세 번째 단계는 딱딱한 것을 먹어도 소화시킬 수 있는 단계, 이렇게 단계를 나누고 있단 말입니다.
자, 그런데 어린 아이와 같은 신앙에서 자라가야 되는데 그 다음 단계로 가고 그 다음 단계로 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건 뭐 금방금방 가는 것은 아니지만은 자연히 뭐 몇 년이 되든지 간에 여러분 각자의 그 상황에 따라서 신앙이 조금 성장하는 거지, 5년 있으면 중간, 10년 있으면 뭐 최고, 이런 형태는 아닌 것 같아요. 하여간 자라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경우가 있단 말이죠. 여러분, 어린아이의 특성이 어떤 특성이 있냐면은 <clears throat> 다른 사람의 말을 그대로 믿어요. 그대로 믿습니다. 아이의 특성이 그거거든요. 그리고 어린아이는 자기 스스로 통제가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어른들이 항상 뒤따라가면서 이렇게 돌봐줘야 되는 게 어린아이들이란 말입니다. 자, 좋아요. 신앙도 어린아이 때 이러한 단계가 있었습니다. 말하는 대로 그대로 잘 믿어요. 그리고 자기 스스로 신앙을 통제할 만한 능력이 없으니까 신앙의 훈련을 잘 받는단 말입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가 조금 커서 이제 성숙한 어른이 됐다고 한번 쳐봅시다. 그러면은 어른이 됐으면은 이 두 가지 정도는 이제 나타나야 돼요. 어른의 신앙은요. 첫 번째, 진리를 잘 분별해서 말씀을 중심으로 내가 말씀을 따라 나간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내 중심에 받아들이는, 그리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삶의 지표로 삼아서 그 말씀대로 따라 나가려고 노력하는 건 있어야 되잖아요. 뭐 그대로 못 산다 할지라도 이 정도는 우리가 어른이 된다면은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어른은요, 어린아이 때는 사탕 하나 줘도 어른들을 잘 따라가잖아요. 아기들은요. 사탕 하나만 주면 다 해결되더라고요. 그런데 어른이 되면 사탕 가지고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 어른이 되면은 시험에 넘어지지 않아요. 이리저리 흔들리다가도 제자리에 돌아오는 거란 말입니다. 이게 좀 신앙생활 했다는 사람들의 태도가 돼야 돼요. 사탕 하나에 이쪽으로 가고 또 사탕 준다고 저쪽으로 도망가고, 이게 무슨 애기들도 아니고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중심을 가지고 좀 꾸준하게 걸어가는 그런 모습들이 어른들에게는 있어야지만이 되는 거죠. 이렇게 사도 바울은 신앙을 어린아이, 그리고 어른, 그리고 딱딱한 식물을 먹는 이러한 단계로 다 이렇게 구분한단 말입니다.
전문적인 용어로는 우리가 구원받았어요. 그러면은 <coughs> 성화 단계를 거치면서 우리가 점점 더 거룩해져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어떤 단계가 있냐면 영화 단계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서 이렇게 어떤 사람 보면은, 야, 저 사람은 참 성인 같다, 참 진짜 예수 믿는 사람 같다라고 하는 거룩함을 나타내는 영화 단계. 이게 이제 초인적인 그 약간 신비적인 부분이거든요. 예를 든다면은 그런 역사적인 인물들이 쭉 있는데, 무슨 동물과 교감을 한다든지, 그래서 그 어떤 조류라 동물에게 설교를 한다든지, 뭐 이러한 그 거룩함의 단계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 있단 말입니다. 이 땅에서도 예수님처럼 될 수는 없지만 그러한 단계로 다르게 가는 게 있단 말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점점점 어른으로 이렇게 발전해 가야 되는데, 그러면은 그렇게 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13절로 한번 좀 가봅시다. 13절 <clears throat> 같이 읽을까요? 13절 시작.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자, 보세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 아는 것에 하나가 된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저를 보세요. 믿는 것이라고 하는 것은 영적인 부분이에요. 아는 것이라고 하는 것은 이성적인 부분. 우리가 생각하잖아요. 누가 무슨 얘기하면 우리가 이것을 나의 그동안의 경험을 통해서 분별할 수 있잖아요. 이게 이제 이성적인 부분, 지적인 부분이란 말입니다. 자, 믿는 것, 아는 것에 하나가 된다. 통합을 의미한단 말입니다. 무조건 믿습니다, 믿습니다, 믿습니다. 그 좋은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 어느 교회 집회를 가보면요, 세상에 아멘을 너무 많이 해서 귀찮아서 힘들어서 말씀을 못 전했어요. 제가 <coughs> 기침만 해도 아멘 하는 거예요. 그렇죠? 아멘 좀 하지 말라고 말이야. 그래도 또 아멘 하는 거예요. 이게 무조건 믿습니다라고 하는 이런 태도란 말이에요. 여러분, 이거는 맹신자예요, 맹신자. 이게 잘못되는 거예요, 이게. 아니, 잘못된 부분 아멘을 안 해야 되는데 뭐 그냥 무조건 아멘이에요. 이런 거 안 좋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또 한편으로 뭐 또 한 말씀이든지 내려가면 무조건 이성적으로 생각해서 이걸 비판하는 것도, 이것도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믿는 것과 아는 것의 통합을 이루어야 돼. 통합. 이 안에 조화가 일어나서, 야, 내가 아는 것이 있어, 들었어, 이성적인 게. 그런데 이게 믿어져. 믿음과 잘 하나가 돼서 어우러지는, 이게 양분돼서 극단과 극단으로 나가면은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가 되는 것을 영적인 측면과 그리고 이성적인 측면에 하나가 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설명을 좀 해볼게요. 저만 해도 설교를 수도 없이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설교한 대로 다 살아갈까요? 못 살아갈까요? 못 살아가요, 여러분. 자, 설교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제가 이성적으로 어떻게 말씀을 전해야 되겠다는 것을 연구를 합니다. 이게 뭐 그냥 믿습니다, 믿습니다 해서 설교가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생각해야 되잖아요. 책도 읽어야 되고 머리가 있어야 돼. 이거 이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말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전달해. 이거 믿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사람이 그래요. 목사님 그렇게 말한 대로 목사님은 믿어요? 그렇게 살아가요? 그럼 이제 찔리는 거예요. 제가 그걸 잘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믿는 것, 아는 것, 이게 하나가 되는 게, 그러니까 내가 들어서 믿어, 이걸 행동으로 옮기는 것, 이거 잘 못하잖아요. 그대로 하나가 잘 안 되잖아. 이걸 의미하는 거란 말입니다. 영적인 부분과 우리가 삶의 부분에 하나가 되는 것, 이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서 주여 믿습니다 하는데 삶의 현장에서도 그대로 살아가는 것, 이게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어른이 되기 위해서는 이게 처음에는 100, 100이라고 하는 숫자가 하나도 안 됐어. 그런데 점점점 지나면서 내가 90, 80, 뭐 10 이런 형태로 점점 줄어들어서 하나가 딱 돼서, 아, 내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믿으면은 그대로 삶의 현장에서도 실천해가는 이러한 단계, 이게 바로 어른의 신앙이다라고 하는 거란 말입니다. 자, 이러한 부분을 13절에 목표를 제시하는데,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른 데까지 충만하게, 거기까지 가라는 거예요. 예수님한테까지 가까이 가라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에게 주어진 목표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까지는 될 수 없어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이렇게 하다가도 또 뭐 넘어지고 시험 들고 다 그래요. 그런데 그러한 부분이 점점점 줄어들어서 어느 단계에 가서는 정말 여러분 모습에서 거룩함이 나타나는, 저는 이러한 샘플과 같은 신앙의 어른들이 장로가 됐다고 신앙의 어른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직분이 그 사람을 나타내는 게 아니에요. 직분 아무 상관없어요. 하나님 나라에 갈 때 집사, 장로, 목사 가지고 갑니까? 그 절대 아닌데. 그래서 저도 이번에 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이제 명예장로인데 그리고 안 썼으면 좋겠어. 그냥 성도 누구누구 누구. 그런데 뭐 또 그냥 그래서 그렇게 하라고. 근데 여러분, 그 직분 아무 상관없어요. 목사라고 하는 딱지 같은 거 다 떼어내리고 떼고 하나님 앞에 성도로서 이렇게 가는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가기 위해서 정말 우리의 거룩한 모습들이 좀 이 땅에서 조금 조금씩 이루어지는 그게 좀 일어나면 좋겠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마음을 담아서, 야, 너희들 신앙생활 그 정도 했으면 이제 아이들 어린아이의 티를 벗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예수님은 될 수 없다 할지라도 거기까지 좀 열심히 노력해서 갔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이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란 말입니다. 자, 우리 15절로 한번 좀 가봅시다. 15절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자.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이렇게 얘기해요. 그에게까지 좀 자라가라. 그는 머리니 그리스도라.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인품, 성격, 그의 삶, 이걸 닮아나가야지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천안중앙교회에서 한 8년, 뭐 하여간 오랜 그 부교역자 생활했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 담임 목사님의 여러 가지 그 행동들, 설교들, 그리고 교회를 섬기는 모습들, 이게 이제 보는 게 배우는 거라고 전 그거를 이제 보고 배웠어요. 그랬더니 주변에서 소문이 나, 그분이 굉장히 무서운 사람이에요. 아주 찔러도 피도 안 나오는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 얼마나 철저한지. 근데 저는 그렇게 안 한다고 했는데, 내가 교회를 초기에 섬기면서 지금은 이제 조금 이제 여유가 있고 우리 부교역자들한테도 아이 그러냐고 넉넉하게 대하는데, 그때는 옛날에는요, 10년 전만 해도 칼 같았어요, 제가. 그걸 견뎌준 부목사들이 고맙더라고, 지나보니까요. 뭐 요만큼만 잘못해도 제가 불러다가 눈물이 쏙 빠지게 혼내키고, 그따위로 하려면 나가라고 말이야. 네 다른 데 가라고. 그리고 이렇게 쫓겨났다고 너 소문나면 이 교계가 얼마나 좁은데 말이야. 너 그따위로 해서 되겠냐고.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나가지도 못하고 이짠이 맨날 혼나고, 그게 미안하더라고요. 그래서 주변에 이 교계에 뭐라고 소문났느냐면은, 저 김명서 목사는 천안중앙교회 이순 목사보다 더한 인간이니까 정말 저 인간은 찔러도 피도 안 나온다, 뭐 이렇게 소문이 났어요. 그 교회 부목사로 가면은 코피 터지게 일을 하고 힘들다. 그런 소문이 난 거예요.
자, 여러분, 인간인 저도 제가 천안중앙교회에 있으면서 그 목사님을 보면서 점점점 그렇게 닮아가더라고요. 나도 모르게 닮아간 거예요. 제 친구들이 있다가 저한테 뭐라 하냐면, 야, 너 설교하는 것도 이순 목사랑 비슷해 그러더라고요. 저는 아닌 것 같은데. 자, 여러분, 제가 무슨 얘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섬기면서 늘 그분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닮으려고 노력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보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어떤 이야기를 하든지 간에 마지막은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 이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면 닮아야죠. 닮아야죠. 인간도 닮는데, 예? 아니, 여러분들의 자녀 보세요. 자녀들 엄마가 하는 대로 닮잖아요. 아버지가 하는 대로. 어느 날 보니까 제 딸아이가, 꼬마가 세상에 뒷짐 짓고 이렇게 다니더라고요. 그 왜 그런가 봤더니 내가 뒷짐 짓고 다니니까 요 아이도 뒷짐 짓고서 이렇게 걷더라고요. 아니, 사람도 이렇게 닮는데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걸 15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다시 한번 <clears throat> 읽을게요. 15절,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누구요? 곧 그리스도라 라고 하는 거예요. 거기까지 자라가라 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이제 53년 됐어요. 53살. 가장 성숙하고 가장 일을 많이 할 그 나이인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교회도 그리스도의 모습이 가장 성숙하게 나와야 되잖아요. 53살 됐는데도 맨날 애들처럼 징징거리고 울고불고 떼쓰고 어른의 역할도 못하고 주변도 살피지 못한다. 그게 무슨 나이를 헛먹은 거지. 어디로 나이 먹었어요? 나이를 똑바로 먹어야죠. 여러분들도 신앙생활 이 정도 했으면은 나이 똑바로 잡수세요. 그 정도까지 그리스도가 안 됐다 할지라도 거기까지 우리가 좀 이르도록 자라가야지만 되는 거 아닙니까? 자, 16절로 한번 가면서 마무리 좀 합시다. 16절 한번 같이 읽을까요? 시작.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자, 저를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예요. 그리고 이 머리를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모든 지체가 연결이 됐어요. 이 온 신경세포가 다 연결이 됐어요. 그리고 머리에서 여러분이 들으면 순간적으로 여기서 명령을 내립니다.
그러면은 온 몸으로 전달되는 거예요. 앞으로 가라 그러면 앞으로 가는 거예요. 들으라 그러면 듣는 거고, 머리가 아이고 졸리다 그러면 눈 감고 자는 거예요. 여기에 명령을 받아서 통일성을 이루어서 가고 있는 거란 말입니다. 이걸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저는 우리 가좌 공동체 우리 성도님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해서 하나가 되어서 통일성 있게 걸어가는, 그리고 우리 모두는 사랑의 띠로 다 연결되어 있는 지체가 되어서 거룩한 하나님의 교회를 이루고 여러분 하나하나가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온전함을 위해서 나아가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clears throat> 또 저희들을 차가운 바람 속에서도 깨워주시고 하나님의 제단으로 불러주셔서 말씀 받게 하시니 감사 또 감사를 올립니다. 우리 신앙이 멈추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끊임없이 노력하고 또 수련하고 또 하나님 안에서 훈련받으면서 영적인 거룩함을 이뤄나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번 주에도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일천번제 또 귀한 헌금을 드린 손길이 여기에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1000번의 제물을 올려서 응답받았던 솔로몬의 놀라운 은혜 역사가 이 가정 속에 이루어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자녀들이 솔로몬과 같은 다윗과 같은 인물이 그 가문에서 많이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 가지고 이 하루를 살아가겠습니다. 말씀이 우리를 지켜주는 놀라운 기적의 은혜의 역사를 보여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 시간에 통성으로 기도하는 시간이거든요. 여러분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 가지고 통성으로 기도해 주시고요. 또 하나 기도 제목 제가 드립니다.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5만 개 교회 있답니다. 이 교회들이 온전하게 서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나라에 한 800만 명 정도의 그리스도인이 있답니다. 이들만 온전히 서도 우리나라가 새로워질 것 같아요. 여러분, 나부터 그리고 우리 교회부터 그리고 대한민국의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 이 시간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